어, 이번에는 어, 다이어트 부분에서 칼로리와 뇌 지방 축적률에 대한 어떤 관계를 좀 쉽게 그래프로 해서 두 집단을 한번 두 사람의 경우를 좀 나누어서 제가 이제 눈으로 볼 수 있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앞에 강의에서는 어, 왜 이제 다이어트의 원칙이 칼로리를 줄이는 것과 함께 지방 축적률을 줄여야 된다고 제가 이제 주장을 했었는데요. 그걸 한눈에 왜 그래야 되는지를 그래프로 제가 설명을 다시 하겠습니다. 보면은 어, 예를 들어서 몸무게를 줄이는 방법은요. 이 두 사람은 파란 선을 보시면 됩니다. 몸무게는. 그래서 일, 이 개월 상간에 여러분의 경험상으로도 일, 이 개월 상간에 엄청난 몸무게를 줄였을 겁니다. 이렇게 급속하게 줄이는 곡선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줄인 상태에서 유지했다는 개념이고요. 이 사람은 줄인 상태에서 실패해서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갔을 때는 요요현상이 발생해서 이 몸무게가 파란 선을 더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됐을 때 그 변화를 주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거는 이게 지방 축적률 때문에 그래요. 지방 축적률이 그 앞에 강의에도 이야기했지만 지방 축적률을 이렇게 줄이는 유일한 방법은 그 칼로리는 줄이되 칼로리를 줄여도 있잖아요. 그 안에는 음식 안에는 인간이 필요한 생명력이라든지 기운이라든지 에너지 뭐 이런 말을 동양에서 쓰고요. 서양에서는 뭐 영양이라는 개념을 쓰는데 이 이것이 세포에 공급이 돼야 되는데 항상 세포가 공급되면은 몸이 이렇게 풍족하잖아요. 모든 세포가 이렇게 잘 자라고 병이 없고 건강해요. 영양이 잘 공급돼요. 그러면은 내가 긴장을 안 하거든요. 그 상태를 주면은 지방 축적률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렇게 풍족하게 지내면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잘 먹은, 잘 먹은 사람일수록 꾸준하게 도리어 살이 빠져 있어요. 새끼를 잘 먹고 촌에 있는 사람요. 밥 양 엄청나게 먹는데도 꾸준하게 새끼를 잘 먹는 사람. 항상 보시면은 그거는 이렇게 지방 내를 긴장을 시키지 않은 사람을 말하죠. 그래서 밥을 새끼를 좋아하는 사람은요. 밥 위주의 식사를 잘 먹은 사람들은 괜찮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케이스의 경우에는 제가 지금까지 해본 경우에는요. 곡식 위주의 생식, 오행에서 나오는 균형생식 같은 곡식 위주의 생식을, 오행생식에서 나오는 그런 음식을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한 달을 이렇게 줬었어요. 사람들한테. 이전에 이제 저희는 어, 건강관리로서 줬죠. 지금까지 이 경험은 데이터는 제가 보기에 지금까지 해본 경험의 데이터예요. 건강관리로서 사람들한테 몸무게 다이어트 때문에 주진 않았는데 이전에는요 대부분 다 빠져요. 이렇게 빠진다는데 그런데 그 상태가 다시 밥을 많이 먹는데도 한 이 예를 들어서 빠진 상태에서 유지관리를 잘하고 있는 사람이요. 다시 정상적으로 밥을 먹는데도 살이 안 찐다는 거죠.
세 끼를 밥을 먹는데도 와 살이 안 쪄요. 뭐 좀 살 좀 찌면 좋겠어요. 뭐 이런 말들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생각한 게 이렇게 지방 축적률이라는 게 그 일, 이 개월 정도만 한다고 해가지고요, 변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몸무게가 변한 상태에서 이 상태를 시작이 되면요, 이때 뇌에서 내 몸의 지방 축적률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상태면은 지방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제가 보, 보, 자기 몸에 빠져가지고 원래 오십이었다가 빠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방 축적률이 이 상태를 기억하기 위해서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천천히 오랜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한 삼 개월 시간이 걸려요. 삼 개월이. 유지관리를 뺀 상태에서 유지관리를 잘하면요. 그래서 떨어져가지고 이 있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는 다시 정상적인 식사를 해도 유지가 된다는 거죠. 정상적인 식사를 해도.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의 요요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는 제가 따로 설명을 하면요. 이런 식사들은 대부분 뭔 사람들이냐면은 뭐 고기 다이어트, 뭐 단백질, 어떤 때는 뭐, 어, 고추 다이어트, 뭐 토마토, 뭐 감자, 뭐 이런 음식 다이어트 있잖아요. 그런 걸로 단순하게 칼로리를 줄이는 위주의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에 뇌는 세포는 영양이 안 되잖아요. 혹시 그렇게 다이어트 해봤을 때 몸이 편한가요? 기운이 많이 딸려요. 힘들어요. 그런 그거를 내가 예, 세포들은 막 아우성을 친단 말이에요. 뇌에다가. 집 내한테 영양을 주라고. 그 뇌에다가 주면은 사람은 식욕을 먹으려고 이제 뇌는 자극을 막 시키는데 이 사람은 칼로리 위주로 줄이다 보니까 용을 쓰고 참겠죠. 한두 달은 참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계속 참으면 이건 죽음이에요. 세포가 안 가면 죽거든요. 그래서 계속은 못 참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참아서 몸무게를 원하는 상태까지 자기가 뺐어요. 그 상태에서 다시 긴장도가 풀리면서 음식을 먹잖아요. 그럼 살이 순간적으로 찌는 요요 현상이 발생을 해서 여기까지 올라가요. 그럴 때 영양이 결핍했던 상황을 발생을 시키면요, 짧은 시, 짧은 기간에도 예, 몸에 긴장을 주면요, 순간적으로 올라가더라는 거죠. 제가 요현상이 왜 발생했을까를 봤는데 이 일, 이 개월 상간에 급속하게 뇌에 지방 축적률이 확 증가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상태에서, 예, 이 상태에서 이천 칼로리를 이전처럼 먹었던 상태하고 다르고요. 일, 이 개월에 이천 칼로리를 먹어버리면요, 몸무게는 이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죠. 지방 축적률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정상이에요. 먹은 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상태로 먹었는데 이때 먹은 사람은 이, 그래도 몸무게가 이 정도 유지가 됐어야 되는데, 예, 이 정도는 유지가 돼야 될 거잖아요. 같은 음식을 먹었는데, 근데 지방 축적률이 이만큼 올라가다 보니까 이만큼 오른 거죠. 그만큼 더.
몸무게가 확 오르는 거죠. 축적률이 더 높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살이 찌고 요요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양결핍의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몸은 이미 골다공증이라든지 그리고 질병까지도 다이어트를 잘못했을 경우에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요. 아까처럼 제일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곡식 위주의 생식을 했을 경우에는요, 어떤 문제, 어떤 좋은 점이 있냐면은 기운도 좋아져요. 곡식이라는 게, 센 거라는 게 때문에 몸의 기운도 다 많이 좋아지고, 어떤, 이거는 대부분 제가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서 갔던 경우에요. 그러면 몸의 기운이 좋아지고 여러 가지 증상이나 모든 것도 완화되고 자연치유력도 좋아지고요. 면역도 좋아지고 가지고 있던 문제들이 서서히 해결되면서, 예, 그 건강도 유지되면서 그리고 자기 어떤 정신도 맑아지면서요. 장도 좋아지고 다 되면서 몸무게가 이 상태로 유지가 되는 걸 말하죠. 그래서 음, 좀 얘는 그때 좀 산만한 어떤 그냥 그림 없는 설명보다는 좀 낫죠. 그래서 이 상태를 어떻게 이 방법을 쓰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처럼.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때가 언제냐면요. 이 과정을 하더라도 일, 이 개월 상관이 되더라도 몸무게는 빠지지만 이게 지방 축적률을 낮추는 방법은요, 제가 보기에 시간이 걸려요. 긴장을 안 해줘도 이 낮춰진 상태에서 삼 개월을 가져야 됩니다. 보니까. 근데 그 긴장을 시키는 거는 한 달이면 되는가 봐요. 결과를 보면 사람들이 요요 결과를 한 달만 잘못하고 요요현상이 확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이걸 유지를 못하고요. 올라가도 이 사람은 다시 이 상태에서요, 이천 칼로리를 다시 먹어요. 그러면은 자기가 있던 상태가 아니고요. 그거보다 좀 줄어든 상태까지 이렇게 몸무게가 올라가겠죠. 이렇게 조금 빠진 상태로요. 예. 이 상태지 방금 전 이런 상태처럼 이렇게 급속하게 올라가는 요요현상은 발생하지는 않죠. 갑자기 건강관리를 저희가 한다가 하다가 한 세 끼를 바로 먹는 사람이 생겨요. 그냥 칼로리 생각 없이 그냥 끝났으니까 한두 달 후에 그 건강관리가 끝났으니까 세 끼 먹어도 됩니까? 예, 됩니다 해서 세 끼를 확 먹었는데도 그렇게 순간적으로 안 올라가고요. 천천히 올라가서 뭐 이 정도에 머문다든지 다시 빠진 상태에서 머무는 걸로 봐서는 지방 축적률이 조금씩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유지를 해서 자기가 원하는 상태를 유지하고 싶으면 이때는 삼 개월 동안만 칼로리를 조절하면서, 이때는 칼로리를 조절하시면서요. 이때는요. 칼로리를 조절하면서 어, 해주면은 충분하게 어, 유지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건강관리를 하면서 곡식 위주의 그 에너지가 충만한 센 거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 위주로 해서 영양이 충분한 다양한 음식을 곡식 위주를 드시고 풀 자체를 적당하게 먹는 그런 곡식 위주의 생식. 그러니까 오행에서 균형생식이라는 거는 칠십, 팔십 퍼센트 곡식이고요. 야채가 이십 퍼센트 정도인 그 센 거를 말합니다. 갈아서 만든 그 상태가 칼로리는 세 끼를 먹어도 사백오십 칼로리, 킬로칼로리 사백오십 정도의, 어, 양이 발생하는 정도에서, 그러니까 엄청난 게 양을 줄였기 때문에 급속하게 빠지면서 유지가 되고 건강도 해지면서 되는 상태. 그래서 이까지 완벽하게 가지는 못하더라도요, 원하는 상태가 있다면은 충분하게, 어, 조금씩 또 이때 올라가더라도 다시 또 시도를 하더라도 이런 방법은요, 조금씩 뺄 수 있는 과정이 된다는 거죠. 하다가 에이 내가 하다가 실패하면 어째, 그런 게 없습니다. 이건 하면은 다시 빠진, 조금은 빠진 상태가 갑니다. 다음에 또 시도하고 시도하면은 다시 자기가 원하는 상태고 몇 번을 해도 가지만, 이 상태는 시도하면 시도할수록 더 가죠, 이제는. 그래서 저 다이어트를 하다가 요요현상을 두 번 내지 세 번을 실패를 하면요, 다이어트를, 그 사람은 살이 그 주위에 가다 보면 이렇게 살찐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저런 걸 실패했을 경우에 주체 못할 정도의 살이 쪄가지고 이후에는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 상태의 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음, 그림으로 잘 이해하시고 지금 이제 다이어트를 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